세 번째, 잃어버릴 가능성이 크다. 아무래도 선이 없어요.
저희가 오늘 엘엠씨 옷을 다 입고 왔어요. 진짜 맞춘 거 아니에요?
왜?
<laughs> 스웩.
반만 넣었거든 소스? 근데 괜, 괜찮았어.
그건 원래 이렇게 빨간 거야? 아니 이거 효과 때문에. 얼굴 볼터치
장난 아닌데 나?
Skimming은 독해력을 늘려야 되는데 독해력은 쉐도잉 몇 단계? 사 단계이기 때문에 결국은 다 쉐도잉이 중요할 수밖에
할게요. 이 both의 동그라미, and의 동그라미, both A and B. 빠방! A랑 B 둘 다 양쪽 연결할 때 맞춥니다. 앞에는 bonus 명사니까 뒤에도 명사가 와야죠. 거기에 beneficial 유익한 형용사가 안 돼요. 그래서 benefits 혜택들 명사가 정답. 이렇게 명사 명사 연결하세요. 두 번째, neither 동그라미 nor 동그라미, neither A nor B. 빠방!
지금은 학원 옆에 있는 즉석 떡볶이집에 왔어요.
이거 약간 팔십 년대 스타일, 우혁 스타일.
지금 왜 이렇게 좋아해? <laughs> 이거는 제가 한번 이렇게 해볼게요. 아, 아니에요. <laughs> 한 번씩 먹어볼까요?
어, 익었어? 동영상이야. 아무튼 그래가지고 뭔가 나도 한 달 동안 먹은 것들을 하면 되잖아. 맞아.
한번 해볼까? 짜파게티밖에 없었구나.
짜파게티 진짜 쫄면.
한번 해볼까?
응, 한번 해보자.
이 차는 볶음밥이에요. 오이.
볶음밥 수액. 이, 이 명거는 초코쿠앤크스무디 라지 사이즈고요. 랑 거는 제주그린티스무디 라지 사이즈고요. 음, 윰 거는 딸기쿠키스무디. 이건 사이즈가 안 써있네요.
라지예요?
그래서 두 이렇게 다 이렇게 해서
핫트랙스를 확대.
아, 둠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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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둠치. 아, 미용씨 얼굴 너무 크게 나왔어요.
뭔데?
뭔데요?
터트리면 안 돼. 뭔데 이거? 뭐야? 와. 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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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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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딕. 샘플. <laughs>
샘플. <laughs> 이거 보세요.
My name is.
이렇게 지금 아주 많아요.
아,
지금 저분들 신났거든요, 지금. 아, 이거 사고 싶다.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아니 여덟 개나 들어있어요. 아, 여기도 있어, 여기도. 야, 대박이다. 이거 얼마야?
얼마야? 일단 이게 만 원이니까는.
슬라임이에요?
응.
야, 근데
야, 근데 이런 거, 이거, 이게 이천오백 원인데.
이거 내, 이거 알지? 여기에다가 이거 섞으면은 그거 되는 거 알지?
어, 어, 어.
폼 되는 거 알지? 야, 아니 이것도 있네. 음,
뭐가 다른 거야? 이건 젤, 아, 이건 소프트 클레이, 이건 젤리 클레이.
음.
어. 어, 나 이것도 하고 싶어. 글라스 데코.
이게 뭐야? 너 이거 몰라?
이거 몰라?
우와! 알지, 알지. 너네 나 무시하니?
이거 우리 집 베란다에 아직도 붙어있다, 야.
<laughs>
맞아, 베란다에 붙었어. 교통카드 같은 거 여기 간지.
이거 영란이가 사달라고 하시니까요. 네, 기억해 주시면 됩니다.
근데 이거 교통카드 찍을 때 성, 답은 앞에서 멋있게?
네. <laughs> 네.
이게 바로 엣지.
에티죠.
얼마일까? 본세, 본세.
오천 원 예상합니다.
이게 구천 원이야?
에?
그 이거 아우 쉽지 않네.
<laughs> 너무, 네.
가장 더 저렴하신 이거는 육천, 육천오백 원인데요.
한 오천 원 예상합니다, 이거 그럼. 육천오백 원이요?
네.
아.
아, 안녕히 계세요.
네.
야, 보냈잖아. 사고 싶다고. 어. 내 요정? Oh my god. 이것도 꽂아볼게요.
지금 무슨 책을 보고 있는 거죠? <laughs>
땡땡이 즐거워지는.
피망이 왜 과자가 되고 싶을까요?
저는 제가 보고 싶은 건 뭐냐면요.
네.
비빔밥꽃 피었다. 맛있겠는데요? 어?
재미없을 것 같은데.
전 이거 할래요. 미영이는? 미영이는 이거 할게요.
화내지 않을래요. 쟤 또 뭐래냐?
개비?
개비야 어디 갔니? 에? 에?
뭐야?
아이오 이십일.
아이오 이십일. 재고 한 개 남았대. 야, 한 개 남았다. 빨리. 아, 유림이 마음, 제 마음 급한 것 봐.
얘들 어디가 어디가?
어디?
여기야 여기야.
증강현실.
야, 근데 이거 다 동봉돼 있어.
잠깐만.
<laughs> 여기 있다.
아니, 어떤 애기가 들고 있을 수도 있어.
여기 있다.
근데. 아, 똑똑.
<laughs> 짝짝.
누구 없어, 개비야.
개비야.
아, 진짜 뜯고 싶다. 아니, 왜?
다 팔렸나봐.
봐봐. 토이스토리 포 새 캐릭터들도 소개한다.
개비 개비. 아, 없어.
아.